안녕하세요. 닥터어벤저스 캡틴 임종학 원장입니다. 오늘은 일본 여행을 계획하시는 분들을 위해 최근 일본에서 발생한 중요한 이슈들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요즘 일본 여행이 인기를 끌고 있는데 일본의 아름다운 풍경과 문화에 매료되는 것도 좋지만 여행 중에 예상치 못한 자연재해나 기후변화에 대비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겠죠. 저는 한국과 일본을 수시로 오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알아두면 유용한 최신 정보를 전해드릴게요. 첫 번째 이슈는 일본의 메가지진 경보 발행인데요. 일본은 지진이 잦은 나라로 알려져 있지만 최근에는 일본 기상청이 처음으로 메가지진 경보를 발령했습니다. 이 경보는 팔월 초 남서부 지역, 특히 큐슈섬 근처에서 발생한 칠 점 일 규모의 지진 이후 내려졌습니다. 이 경보는 일본의 태평양 연안을 따라 이십구 개의 현을 포함하고 있으며 추가적인 대규모 지진이 발생할 가능성에 대비하라는 경고입니다. 이 메가지진 경보는 특히 난카이 트라프트 지역에서 대규모 지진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다는 우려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이 지역은 일본 역사상 가장 강력한 지진 중 일부가 발생한 곳으로 큰 지진이 발생할 경우 강력한 쓰나미, 해일이죠. 쓰나미를 동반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일본 여행 중에는 이러한 자연재해 경보를 주시하고 지진 발생 시 대피할 수 있는 계획을 미리 세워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도 도쿄에서 수술 중에 이렇게 수술하고 있으면 이제 건물이 많이 흔들리는 것을 종종 경험을 하고, 요번에 이 지진이 있을 때 도쿄에서 오사카로 이제 출장을 가는 계획이 있었는데 그것 때문에 그 비행기도 안 뜨고 신칸센도 일단 잠시 중단되어서 한 서너 시간 늦게 출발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지진 발생 시에는 이것에 대한 사전에 대비도 해두어야 합니다. 두 번째 이슈는 일본의 폭염과 날씨의 변화인데요. 팔월의 일본의 여행객들에게 매우 더운 시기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도쿄와 오사카, 교토 같은 중부 및 남부 지역에서는 연일 일일 최고 기온이 삼십 도에서 삼십오 도 이상을 기록하며 습도도 또한 매우 높아 불쾌지수가 상당히 상승합니다. 이로 인해 더위에 취약한 여행자들은 열사병에 걸릴 위험이 있습니다. 따라서 시원한 옷차림과 함께 충분한 수분 섭취, 그리고 자외선 차단제를 꼭 챙겨야 하고 항상 모자와 부채도 꼭 챙기시길 바랍니다. 반면 북부의 홋카이도 지역은 상대적으로 시원한 날씨를 자랑합니다. 이곳에서는 팔월에도 평균 기온이 이십오 도 정도로 유지되며 자연을 즐기기에 좋은 시기입니다. 하지만 이 시기에는 비가 많이 내릴 수 있습니다. 여행 계획 시 우산이나 방수 장비들을 챙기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이슈는 태풍 접근으로 인한 교통 혼란인데요. 일본의 여름은 태풍 시즌과 겹쳐 있으며 올해 여름에도 강력한 태풍이 일본을 강타할 예정입니다. 최근에는 태풍으로 인해 항공편과 철도 서비스가 대규모로 취소되었습니다. 특히 오사카, 도쿄, 나고야 같은 대도시를 연결하는 주요 노선이 중단되었으니 여행 중이라면 항공편과 기차 예약 상황을 수시로 확인하고 대체 교통수단을 미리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태풍 시즌에는 갑작스러운 날씨 변화와 강풍, 폭우가 예상되므로 이러한 위험 요소를 고려하여 여행 일정을 유연하게 조정할 수 있는 계획을 세워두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일본은 언제나 매력적인 여행지지만 자연재해나 날씨 변화, 태풍 등 잘 대비하는 것이 안전하고 즐거운 여행을 만드는 첫걸음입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 여러분의 여행이 더욱 안전하고 즐거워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닥터어벤저스 캡틴 임종학 원장이었습니다.